안녕하세요. 알고 하는 미대입시 디자인하다미술학원 원장 서현쌤입니다. 오늘은 정시에 대해서 좀 준비해 봤고요. 정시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라고 하면 수능 분석입니다. 수능 분석을 본인의 성적만 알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수능 성적표를 받는 날, 그 전날쯤에 수능에 관련돼서 언론 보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에 잘 정리돼서 올려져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각 과목별로 응시한 사람들의 수, 그리고 세부적으로 점수를 받은 학생의 분포도 이런 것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수능을 분석하게 되죠. 그러면 수능을 분석하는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수능 점수의 최대 활용입니다. 이미 여러분이 수능 성적이라는 걸 받았는데 이거를 고칠 수는 없잖아요. 바꿀 수 없는 절대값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가, 본인한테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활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러한 분석을 통해서 지원 가능 여부를 판단하게 돼요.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교가 있을 테고 희망하는 학과도 있을 텐데 그거에 따라서 지원 가능할까 안 할까 이걸 판단하죠. 그리고 유리한 방향으로의 입시 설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뒤에 준비한 내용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위험도를 낮추고 합격 가능성을 올리기 위함이죠. 결국에는. 자, 2019학년도 국어 영역을 가져왔는데 왜 가져왔냐면 이때 국어 영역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어렵다 보니까 어떠한 결과가 나왔냐면 백분위와 표준점수의 특징이 굉장히 잘 드러났습니다. 백분위와 표준점수가 뜻하는 것보다, 그리고 어떻게 산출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그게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중요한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요. 특히 이 1등급 구간을 기준으로 좀 얘기해 볼 건데, 올해 같은 경우엔 가군에 서울대랑 국민대가 이렇게 같은 군에 있게 됐죠. 하지만 두 학교의 반영 지표는 다릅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고 국민대는 백분위예요. 무슨 차이인가?
보시면 이 국어 영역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때 최고 표준 점수가 150점이었거든요. 그리고 1등급 컷이 132점이었어요. 분위는 100에서 96까지인데 표준 점수는 무려 18점 차이라는 점수의 간격이 있는 거예요. 같은 1등급이라도 점수가 훨씬 더 세분화돼서 적용이 되고요. 100분위가 100이라도 142점부터 150점까지 무려 8점이라는 점수 체계를 갖죠. 그래서 본인한테 유리한, 내가 150점을 받았으면 서울대를 쓰는 게 맞고요. 만약에 142점이다. 물론 서울대도 쓸 수 있지만 쓸 때는 이 본인보다 뛰어난 학생들이 있다라는 거는 인지하고 써야 된다는 겁니다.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한 점수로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어려웠을 때 물론 다 가능한 점수고 모든 학교를 다 쓸 수 있는데 대학이라는 게 작은 차이로도 합불이 막 갈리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받은 점수를 손해보지 않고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라고 판단을 하시고 수능 점수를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표준 점수가 1등급에서 100분위보다 훨씬 더 많은 점수 차이를 갖는데, 그러면 표준 점수를 보는 학교가 본인한테 불리하냐? 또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2019학년도하고 2020학년도를 이렇게 나란히 두고 비교해보면 2020학년도는 국어 영역이 좀 더 쉬웠거든요. 그렇지만 1등급 구간에서 100분위보다는 점수 차이가 좀 더 많이 났습니다. 9점 정도가 차이 났고요. 하지만 2등급 이하부터는 문제가 어려웠던 쉽던 간에 점수는 비슷하게 형성이 됐고요. 3에서 4등급 구간의 점수차가 100분위는 17이면 표준 점수는 10점이죠. 2에서 4등급 구간의 학생들이 만약에 지원하는 학교다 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학생들의 점수 차이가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국어 영역의 반영 지표가 표준 점수인 학교는 그러면 탐구 영역도 똑같이 표준 점수를 반영하냐 라고 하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성적표에서 받은 표준 점수는 중요하지 않고요. 변환 표준 점수라는 새로운 점수가 나옵니다. 이유는 탐구마다 난이도가 달라서 형평성이 좀 차이가 나잖아요. 그거를 좀 일괄적으로 형평성에 맞춰서 점수를 새로 만들어서 내는 게 변환 표준 점수거든요. 국어 반영 지표가 표준 점수다라고 하면 탐구 영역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변환표준 점수를 활용하는 학교가 되게 많아요. 요거는 2020학년도 때 중앙대와 경희대의 변환표준 점수를 가져와 봤는데, 변환표준 점수는 어떻게 여러분들이 봐야 되냐? 탐구의 백분위 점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반영 지표는 표준 점수지만 이때는 백분위를 기준으로 해요. 근데 본인이 받은 탐구에서의 백분위 점수를 새롭게 변환표준 점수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점수 체계의 이득은 뭐냐면 백분위보다는 변표의 점수 간격이 되게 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탐구에서 좀 점수가 낮더라도, 백분위가 좀 안 나왔더라도 실제로 이런 변표를 반영하는 대학교에서는 본인이 굉장히 잘 보는 학생들하고의 점수 간격이 더 적어진다. 그러면 반대로 백분위를 잘 본 학생들한테는 오히려 불리하겠죠. 이렇게 변표를 봐주는 학교에서는 그러한 특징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내가 본인이 받은 점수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활용할 것인가, 어떤 학교에서 그거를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변환 표준 점수에 또 다른 맹점이라고 해야 되나? 작년에 경제 같은 경우에는 탐구 영역 중에서 가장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최고 표준 점수가 72점이었습니다. 근데 본인이 수능 성적표에 받은 점수는 72점인데 백분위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학생이 만약에 변표를 봐주는 탐구를, 변표를 봐주는 학교를 지원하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수능에서 받은 표준 점수보다 훨씬 낮은 점수를 받게 되죠. 하지만 뭐 백분위가 100이라면 지원하는 학교에서의 입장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니까 불리하진 않으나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른 학생하고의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 라는 거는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작년 윤리와 사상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웠거든요. 경제하고 반대로. 이때 윤사는 표준점수가 62점이었는데 경제하고는 10점 차이거든요. 실제로 두 학생이 표준점수 가지고 붙었다라고 하면 10점이라는 점수 차이를 갖게 되는데, 변표를 봐준 학교에서는 이 학생은 93이라는 점수를 가지고 변환 표준점수를 환산하면 63.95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받은 표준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경제를 받은 학생하고 그 학생은 오히려 떨어졌고요. 이 학생은 올라가기 때문에 두 학생의 탐구에서의 점수 차이는 더 많이 안 나는 거게, 안 나겠죠. 이 특징을 좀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학교를 지원하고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이 수능 점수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대략적인 백분위와 표준 점수 그리고 수능을 어떻게 분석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간략하게 좀 해드렸고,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무리 표를 보고 한다고 해도 사실 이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안 해봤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학원을 다니고 또는 컨설팅 업체의 도움을 좀 받으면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점수를 산출하고 대학교를 정하고 하는 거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수능 점수를 받은 다음에 어떤 대학교를 그러면 쓸 수 있느냐 라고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전에 제가 감히 1, 2등급은 어떤 대학교를 쓴다, 3, 4등급은 어떤 등급을 쓴다라고, 어떤 학교를 쓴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생마다 다른 지원 요소 때문에 대략적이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대학교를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부적인 거는 실기라는 변수도 있고 하니까 세부적인 학교를 정하는 건 담당 선생님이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면 컨설팅 업체를 도움을 받아서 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학생마다 다른 지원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할 수 없다라는 거. 대략적인 건 말씀드릴게요. 어떤 요소가 있냐라고 하면 학생마다 실기한 준비 과목이 있을 거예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준비한 과목이 있을 텐데 그 준비 과목하고 대학교가 채택하고 있는 실기 과목하고 맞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본인의 수능 성적이 아무리 어떤 학교에 지원하는 게 유리하더라도 실기를 봐야 되는 학교라면 실기 과목이 맞아야 되니까 이런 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실기력 이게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상향 하향 지원이 될 테고, 그리고 본인의 이 성적, 수능 성적인데 이 수능 성적은 그 대학교가 반영 지표가 어떠한가, 백분위냐 표준 점수냐에 대한 거, 그리고 반영 과목이 또 학교마다 좀 다르죠. 그리고 그 과목에 따라서 반영 비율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앞서 말한 것처럼 세부적으로 들여다봐야 정확하게 어떤 학교가 지원 가능한지 판단이 섭니다.
그리고 학생들한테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또 하나가 이 지역이더라고요. 본인이 어떤 지역에 살고 어디로 가고 싶은가. 같은 점수라도 어느 지역에 있는 학교냐에 따라서 좀 선호도나 선택되는 게 좀 다르고요. 그리고 도전이냐 안정이냐라고 해놨는데 보통 학생마다 이거는 성향인 것 같아요. 불합격해도 좋으니 나는 질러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재수를 하겠다, 삼수를 하겠다, 이런 선택을 할 텐데, 또 안정적인 지원을 하는 학생들도 있죠. 그래서 대학교를 좀 더 낮춰 쓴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 어떤 걸 전공하고 싶다. 이게 확고한 학생들은 그 학과를 가지고 있는 대학교로 많이 지원을 하니까 또 이런 것도 하나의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다른 지원 요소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그냥 되게 심플하게 1, 2등급은 여기 갈 수 있어요 라고 말은 할 수 없죠. 근데 대략 이러한 상황에서의 학생들이 지원한다, 이런 대학교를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정시모집대학 같은 경우에 지금 가나다군이 있어요. 가나다군이 있고 지금 여기 1, 2등급 구간의 학생들이 있는데 1, 2등급 구간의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학교들, 서울대, 국민대, 이대, 서울시립대, 그다음에 중앙대 비실기 이렇게 있는데요. 보시면 국민대 빼고는 다 표준 점수죠. 이유는 상위권 점수대에서 표준 점수를 보는 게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점수가. 그래서 학생들을 좀 더 누가 더 우수한지 아닌지를 판단하기가 더 명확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상위권 대학교들이 많이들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있고요. 나군 같은 경우에는 홍대 비실기, 그다음에 서울과기대도 비실기가 있지만 일단 실기와 비실기가 다 가지고 있는 학교들은 하나만 체크해 놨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성균관대, 경희대 비실기 이렇게 있고요. 나군의 이런 학교들은 다 표준점수를 보내요. 다군은 홍대, 세종이 있고요. 이제 비실기다 보니까 이제 가나군까지 본 학생들이 다군에서 이제 비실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건대 글로컬이 비실기가 있었는데 좋은 조건으로 비실기가 있었지만 올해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한성대 비실기, 뭐 1, 2등급 구간의 학생들이 한성대 비실기를 쓰겠냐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홍대는 지역적으로 좀 거리가 있죠. 서울하고는 거리가 있고, 그리고 실기를 보기 싫다, 간학원까지만 보고 그냥 비실기를 쓰겠다 다군은, 이런 학생들도 제가 좀 종종 보고요. 그리고 붙어도 가지 않을 거지만 일단은 지원하겠다, 일단 합격이라는 글자는 보겠다 뭐라는 생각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여기다 일단 뒀고요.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는 원래 1, 2등급 구간의 학교 학생들이 쓰는 학교는 아니었는데, 올해 실기 유형이 소묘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걸로 바뀌어서 아마도 이 실기 유형이 비슷한 학생들이 성신여대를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여기다 놨습니다. 그리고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기초 소양을 올해부터 보게 되죠. 사고의 전환이라는 실기를 이제 폐지하고 기초 소양을 보기 때문에 이 기초 소양을 채택하고 있는 학교들이 1, 2등급 구간에 많이 있기 때문에 가천대를 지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3, 4등급대 구간의 학교들인데요. 3등급하고 4등급은 사실 차이가 큽니다. 3등급의 시작은 88%고 4등급의 끝은 60이니까 굉장히 큰 차이인데, 실기라는 변수, 그리고 의외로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는 표준 점수의 그 특징, 그리고 도전하는 학생들, 이런 것들이 좀 맞물려 있는 등급 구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놨고요. 물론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학교들마다. 일단 여기다 놨고요.
숙명여대랑 서울여대.
그래서 100분위 보고요. 이화여대만 표준점수 보고요. 나머지 여대는 다 100분위입니다. 한양대, 중앙대는 표준점수 봅니다. 그래서 이 등급 구간은 100분위보다는 표준점수가 등급 구간의 점수 차이가 좀 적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기력이 우수한 학생들이 붙는 경우가 간혹 있죠. 그래서 실기 반영 비율도 있지만 실제로 지원하는 학생들의 점수 간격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 않는 학교다 라는 게 나올 수 있는데, 각각의 학교가 또 수능 반영하는 그 계산식이 달라요. 그래서 그것까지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힘든데, 중앙대는 제가 따로 올려놨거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경대 백분위 보고요. 서경대는 학과에 따라서 이게 좀 나뉘는데 일단은 시각디자인과는 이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4등급 구간에 있겠죠. 그 다음에 충북대, 한남대 이렇게 있고요. 나군에 요번에 학교들이 좀 많아졌는데 특히 건대가 뭐 나군을 다 넘어왔고, 세종대 같은 경우에 원래 기초디자인 실기가 없었는데 올해 기초디자인 실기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건대, 경희대, 세종대, 중대까지는 표준점수 보고요. 그 다음에 앞서 말한 것처럼 여대들은 백분위 보고요. 인하대, 뭐 연세대 표준점수 보고 명지대, 상명대, 덕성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3, 4등급 학생들은 아마 이 나군에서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어떤 특정 대학교를 굉장히 선호하고 반드시 이 학교는 써야 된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죠. 그리고 그 대표적인 학교들이 있고요. 거기서는 경쟁률이 좀 몰릴 수 있는데 오히려 가군보다 나군이 훨씬 더 대학의 분포도가 많아지면서 잘하면 경쟁률이 좀 낮은 학교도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군 같은 경우에 이제 또 학교들이 이렇게 있고요. 단대나 동덕 같은 경우에는 1, 2등 구간의 학생들이 내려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가 되게 높습니다. 근데 예비까지 뭐 돈다든지 하는 걸 고려해서 뭐 3등급 초반에 있는 학생들이 붙는 경우도 있고, 가천대는 여기 기초디자인이고요. 상명대, 인하대, 단대 천안, 명지대, 서울입니다. 여기는 서울이고 올해도 여전히 수학을 반영하는 학교. 축에 예대, 건대 글로컬, 서경대, 한경대 이렇게 있습니다. 자, 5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등급 이하로 내려오면 실기 반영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학교들이. 수능을 반영하지 않는다라기보다는 반영 비율이 굉장히 적어지는데, 또 각각의 학교마다 반영 과목, 그 과목의 반영 비율 이런 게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리고 5등급 이하로 내려오면 거의 다 백분위를, 반영 지표가 백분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백분위가 좀 표준 점수보다 점수 간격이 더 넓어지니까 백분위를 많이 보고요. 삼육대 올해는 수능이 들어가죠. 원래는 실기만 보던 학교, 그러니까 실기와 학생부를 보던 학교인데 이제 학생부가 아니라 수능을 보게 됐습니다. 하지만 실기 반영 비율이 워낙에 높아서 사실 5등급이 아니라 뭐 더 낮은 등급의 학생들도 지원한 학교인데 일단 4등급 이하부터 쓰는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서대, 남서울대, 한세대, 평택대인데 평택대가 수능을 반영하지 않아서 반영 지표가 없는 거고요. 나군에는 수원대, 협성대, 청주, 백석, 한밭대. 근데 한밭대 실기를 보는 과가, 실기를 보는데 수능을 반영하는 게 있고요. 수능을 반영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기 100이 있는데 수능을 반영하는 전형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올라가야 되고, 수능을 반영하지 않는 전형을 생각하시면 5등급이 아니라 등급에 상관없죠. 수능 점수에. 그래서 여기 있는 거고요. 다군에는 강남대, 대진대, 극동대, 청주대, 평택대. 여전히 평택대는 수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런 대학교들이 대략 포진해 있는데 제가 지역이 서울이다 보니까 서울에서 주로 학생들이 쓰는 대학교 위주로 했고요. 더 많은 대학교들이 있지만 그것까지 다 하면 너무 많아져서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대략 이 정도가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수능 때 과연 몇 명의 학생들이 지금 보는가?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요거 잠깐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작년까지만 해도 지원 인원이 54만이었어요. 그래서 응시 인원은 좀 줄게 되는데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시 합격자로 인해서 미응시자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부득이한 이유로 미응시자가 발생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같은 변수가 있죠. 그래서 미응시 인원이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원하는 인원보다 적은 인원이 응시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올해는 2021학년도는 지원 인원이 49만으로 줄었어요. 근데 늘 발생하는 이 미응시 인원을 대략 계산해 보면 한 44만 정도가 올해는 수능을 볼 것 같다. 9월 모의고사를 지원한 인원보다도 더 적은 인원이 되겠죠. 9월 모의고사 확인했더니 실제로 응시한 인원은 좀 적더라고요. 지원 인원보다 좀 적었는데 9월 모의고사는 지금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현재 상황에서. 근데 작년에 수능 응시 인원보다는 올해는 더 많이 줄었다. 그래서 이 줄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를 잠깐 봅시다. 1, 2등급 구간이 감소한다는 건 뭐냐면 지원자 대비 뭐 11%만 1, 2등급 구간에 들잖아요. 그래서 전체 지원자가 줄기 때문에 1, 2등급 구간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동달아 줄겠죠. 그래서 44만에 11%면 뭐 한 4만 4만 8천 명 뭐 이 정도니까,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1, 2등 구간이 인원이 감소하지 않을까라고, 이건 뭐 절대적인 거죠. 감소하죠. 그리고 이게 수시 때 최저 등급에 영향을 주겠죠. 왜냐면 원래는 2등급을 받을 수 있는 학생이 3등급을 받던지 하는 상황이 생기니까 혹시나 한 등급 차이로 수시의 최저 등급을 못 맞추는 학생도 발생할 거예요. 그러면 그게 정시로 이월하는 인원이 생길 수 있다. 매년 조금씩 생기는 학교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가능성이 있다. 정시에서 학생을 모집하는 인원은 크게 변화가 없거든요. 근데 이 구간의 인원이 준다는 건 그 대학교들의 경쟁률이 좀 떨어질 수 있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 수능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셔서 높은 성적을 받아오시면 상위권 학교를 쓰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더 덜할 거예요. 더 유리한 상황에서 입시를 치를 수 있고 합격 가능성도 올라가겠죠. 물론 학생들이 어느 학과나 어떤 대학교에 몰리게 되면 당연히 경쟁률은 뭐 작년에 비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인원이 줄었다는 거, 이거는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올해 대학교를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수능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점수 받길 바라겠고요. 저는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